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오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오늘은 아주 뜻깊은 날이네요. 우리가 광복절이네요. 오늘이 음, 나라를 되찾은 날입니다. 오늘도 어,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시편 음, 칠십육 장 십사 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세 페이지입니다. Give the Lord your God what you promised him. Bring gift to him, all you nearby nation. Give, 드리십시오. The Lord your God, 주님인 당신의 하나님인 주님께 드리십시오. What을, what이 뭐냐면 you promised him. 당신 여러분이 그분께 약속한 것. 그리고 bring gift to him. 또 그분께 가져, 가져가십시오. Bring gift야. 그러니까 선물을 가져가십시오. To him, 그분께. 그리고 이제 콤마가 있어. 그러면 또 이제 누가 가져가느냐 이거지. All you, 여러분 모두야. Nearby nation, 근처 그 그러니까 all you nation이거든. 근데 안에 이제 그 부사 낀 거지. All you nation에 여러분 문민족인 여러분 모두. 근데 가까이 있는 그, 그 문민족들인 여러분 이런 얘기지. 그래서 하나 낀 거다, nearby는. 그러니까 요런 게 하나 부사 끼면 좀 헷갈리지. 그러니까 요걸 빼버리면 all you nations야. 여러분 그 어, 문민족인 여러분 모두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nearby가 하나 끼워가지고 부사가 가까이 있는, 근처에 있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God makes everything fear him. He humbles proud princes and terrifies great kings. God, 하나님께서는 makes everyone, 이 사역으로 쓴 거예요. Everyone을 fear하게 하시는 거야. 모든 이들을 fear, 두렵게, heaven, 당신을 두렵게 하십니다. 만드십니다. 그래서 그분, 그분께서는 humbles, 그 낮추게, 낮추셔. proud prince, 그 잘난 척하는 prince, 그 왕자도 되고 또는 어, 왕자보다는 어, 뭐 이렇게 성의 그 성주 정도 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을 예, 겸손하게 만드시며 또 and he 또 terrifies, 그분은 하나님께서는 terrifies에게 그 떨게 하셔. great kings, 큰 왕들을, 그러니까 명성, 그러니까 이제 큰 나라의 왕들이지. 큰 나라의 왕들을 떨게 하십니다. 해서 이제 요 칠십육 장이 끝나고요. 그러니까 문장이 이렇게 딱딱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눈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주어 나오고 그다음에 동사 나오고 그다음에 목적어나 보어까지만 생각하자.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what이 나오든 that이 나오든 또 to를 써서 동사에서 늘어지든 그거는 늘어지는 거다. 어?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된다. 깊이 뭐 사형식이다 오형식이다 이런 거 형식 따지실 필요 없다. 이거. 그러면 책 읽듯이 술술술 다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칠십칠 장 갑니다. 네, Comfort in time of distress. Comfort, 위로, 위안. 언제? In, 때야, in time이야. 때에, of distress. 그러니까 아, 고민이 있을 때 또는 근심 걱정이 있을 때, distress는 근심 걱정 이런 거니까 때의 위로. I cry aloud to God. I cry aloud and He hears me. I cry. 제가 웁니다. Aloud. 큰 소리로. To God. 하나님께. I cry aloud. 저는 큰 소리로 웁니다. And 그러면 He hears me. 그분께서 제가 우는 거를 들으십니다. In times of trouble, I pray to the Lord. All night long, I lift my hand in prayer, but I can't find comfort. In times of trouble. 여기는 이제 수식어. 그 다음에 I가 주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건 수식어는 별도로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별도로 생각하라. 그럼 문장으로 치지 말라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따라 붙는 거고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곤란한 근심, 어, 걱, 걱정이 있을 때에 또는 곤란할 때에 I, 저는 pray, 기도합니다. To the Lord, 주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미콜론이 있으니까 또 상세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All night long, 밤새도록. 그래서 이 all night long은 또 수식어. 그럼 요게 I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 저는 lift, 올립니다. My hand, 제 두 손을 양손 올려 in pray, 기도하게. 제가 양손을 들어 기도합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는 들어, 들은, 드는 게 먼저야. 그래서 동사가 여기 나오는데 우리는 기도합니다로 끝나죠. 그래서 동, 어떻게 보면 우리말로는 기도합니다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렇죠? 그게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동사다, 주어다 하는 거는 반드시 문장에서 본동사를 찾아야만 해석이 원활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제가 그거는 명시해 드리는 거예요. But 그런데 I cannot find comfort. 제가 기도를 하는데 양손을 들어 올려 기도합니다. 그런데 I cannot find. 찾지 못합니다. 찾을 수가 없습니다. Comfort, 위로. 위로를 찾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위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말을 해야죠. When I think of God, I sigh. 아, 아, but, 아, 여기서 안 보였구나. But I can't find comfort. 네. 하지만 저는 그 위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when, when I think of God, I sigh. When I meditate, I feel discouraged. 그런데 이제 when I think of God, 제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생각할 때 콤마 있어. 그러면 생각할 때 어쩌다는 거야. I sigh. 저는 한숨이 나옵니다. When I meditate, 제가 깊이 생각할 때, 곰곰이 생각할 때 I feel discouraged. 저는 낙담합니다. feel이야. 그러니까 느끼는 거니까 discouraged를 느끼는 거야. 용기 잃는 걸 느껴. 잃는 거를. 그러니까 낙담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말로는. 예. 아유, 이게 참. 자, 조절을 좀 다시 한번 해보고. 예, 자꾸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다 보면, 아, 요거는 어, 그런 게 와요. 이게, 아, 이건 우리, 우리가 말할, 우리말로 하면 요, 요 말이구나 하는 게 예, 느껴져요. 그렇게 됩니다. He keeps me awake all night. 이제 한 칸 띄어서 내용이 약간 바뀝니다. He keeps me awake all night. I'm so worried that I can't speak. He, 그분께서는 하나님, 주님이야. 주님께서 keeps me, 저를 이, 유지하고 계셔. 어떻게? Awake, 깨어있게 하십니다. All night, 밤새. 주님께서 저를 잠 못 자게 하신다는 거지. 제가 <laughs> 근심 걱정해서. I'm so worried. 그래서 저는 I'm so worried. 아주 worried. 걱정해. 걱정이 있어서 that I can't. That, that I can't speak. 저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선 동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주 그 걱정이 많아. 그래서 저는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동격이에요. 그래서 that은 그래서 and, and의 and와 같은 뜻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걸로 하면 등위 접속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근데 그런 건 신경 쓸 거 없고 that이 앞에 걸 설명해 줄 때가 있고 앞에 거와 뒤에 거가 같이 동급으로 얘기할 때가 있고 그래요. 그런 차이가 두 가지로 쓸 수 있다는 걸 보시면 돼. 그래서 저는 걱정이 아주 많, 많습니다. 그래서 I can't speak. 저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I think of days gone by and remember years of long ago. 그래서 I think of, 저는 생각합니다. of 다음 거를 생각하는 거야. Days gone by. Gone by야. Gone by야. 그럼 지나간 거잖아. 그래서 지나간 날들을 생각하고 또 remember, I think 하고 I remember 하는 거야. 저는 회상합니다. Years of long ago. Years, 해들이야. 햇수를 생각해. 근데 언제? Long ago. 옛날에. 옛날, 오래전 햇수, 해, 지나간 오래전 해들을 생각한다는 거, 과거를 생각한다는 거지. 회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잠이 안 오지. 깨어있게 했잖아. 이제 주님께서를 깨어있게 하셔. 그래서 걱정이 많아가지고 말할 수가 없어. 너무 걱정이 많은 거야. 그래서 저는 지난 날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생각해. 그리고 또 회상도 해봐. 과거, 오래전 과거들을 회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I spend the night in deep thought. I, I meditate and this what I ask myself. 그렇게 이제 생각을 회상을 하고 그래서 I spend, 저는 보냅니다. The night, 그 밤을. 잠을 못 자고 그냥 밤을 새는 거야. In deep thought, 깊은 생각으로 저는 밤을 보냅니다. 그리고서 I meditate. Meditate면 깊이 생각하는 거야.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리고서는 곰곰이 생각하니까 콤마가 있어. 그러면 and, 그래서 this is what이야. 이게 그거야. 이게 what이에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다. 이게 뭐냐면 I ask myself. 바로 제가 제 자신에게 질문합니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곰곰이 생각해서 제가 혼자 말을 하는 거지. 그래서 I ask myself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제 자신에게, 저에게 질문합니다. 이제 이렇게 질문한다는 거야. 아, 꼭 이제 조절해야 되네. 네. 요렇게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아유, 또 안 되네. 붙들고 있어야 되네. 요렇게 이제 질문합니다. 제 자신에게. Will the Lord always reject us? Will he never again be pleased with us?
Will the Lord, 주님께서는 always reject us, 늘 저희를 그 거부할 것인가? 거부하실 건가? 또 will he, 그분께서, 주님께서는 never again, 다시는 be pleased with us, 저희를 저희에게 흡족해 하시지 않을 건가? 않으실 건가? 주님께서 Has he stopped loving us? Does his promise no longer stand? Has he stopped? 이게 완료잖아. 그러니까 그분께서는 멈추셨나? Loving us, 저희를 사랑하시는 거를 멈추신 건가? Does he promise no longer stand? Does his promise, 그 약속이, 그분의 약속이 no longer 더 이상은 stand, 서지 않는가? 서지 않는 건가? 뭐냐면 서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분의 약속은 더 이상, 그분은 약속이 더 이상 지켜지지 않을 건가? 이런 얘기지. Stand는 서 있는 거, 유지하는 거, 지탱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 있지 않을 건가? 그러니까 그분의 약속이 더 이상은 지켜지지 않을 건가? 이런 얘기예요. Has God forgotten to be merciful? Has, has anger taken the place of his compassion? Has God, 하나님께서는 has forgotten, 잊으셨나? To, to be merciful, 자비를 베푸시는 거를 뭐, 어, 잊으신 건가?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has anger, anger가 에, 에, 화죠. 화가 take the place야. Take the place, take place of면, take place of면 대신하다, 대체하다, 대신하다. 그래서 이 화가 his compassion, 그 그분의 그 연민을 대체한 건가, 대신한 건가. 이제는 연민을 우리한테 갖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엔 화를 화를 내시는 건가 이런 얘기지. 그래서 화가 연민의 자리를 대신한 건가. Then 그런 다음 I said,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이제 혼자 질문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저는 said 말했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저한테 자신에게 질문을 하고 그런 다음에 I said 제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What hurts me most is this. What hurts, 이건 의문문이 아니고 무슨 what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제 그 거, 거라는 거야. Hurt me most. 여기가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What hurt me most. 가장 저를 가장 그 상하게 하는 것, 상하게 하는 것은 this 이겁니다. This 이겁니다. 저의 저를 가장 그 마음 상하게 하는 것, 마음 상하게 하는 것은 이거다. This다. 네, 바가 있지 막대기. 그럼 이 this를 설명하는 거야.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 아유, 또 잘 안 돼. 뭐냐면 that 그 this가 뭐냐면 that God is no longer powerful. 하나님께서는 is no longer 더 이상 powerful 힘이 없으시다는 것. 이것이 저, 제 저를 가슴 아프게 한다 이거예요. 자, 이제 한 칸 띄었어. 내용이 조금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슴이 아파. 응? 그 이제 하나님께서 더 이상 힘이 없으시다는 거, powerful 하시지 않으다는 거, 그거가 마음이 상한다. 이제 자기 혼자 질문하고 혼자 답을 한 거야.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내린 거야. 마음이 아프다. 하나님이 힘이 없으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I will remember your great deeds, Lord. I will recall the wonders you did in the past. 그래서 이제 마음이 상해. 그런데 I will remember, 저는 기억할 겁니다. Your great deeds. 당신의 그, 그 위대한 업, 행위, 아, 이루신 것. 주님이, 주님이시여. 당신께서 이루신 것을 저는 기억할 겁니다. 그리고 I will recall, 뭐 remember나 recall이나 같은 뜻으로 쓴 건데 이제 단어를 달리했다. I will recall the wonders. 저는 recall, 회상할 겁니다. The wonders, the wonders. 그러니까 놀라운 일들. 근데 이 놀라운 일이 뭐냐? You did in the past. 당신께서 did 하신 거야. In the past. 과거에. 과거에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저는 회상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하나님께서 저한테 뭘 안 해주셔. 그러니까 약해진 걸로 생각한 거야. 그런데, 그런데도 저는 이제 과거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큰 일을 하셨고 놀라운 일을 하셨는지를 회상하겠다는 거야. 기억하겠다는 거야. I will think about all. 저는 모든 거를 생각할 겁니다. all이, all이 뭐냐면 that이야. That 설명이야. You have done. 당신이 하신 모든 것을 관해서 생각할 겁니다. I will meditate on all your mighty act. 저는 I will meditate, 곰곰이 생각할 겁니다. Meditate on이야. On 다음 걸 생각한다는 거야. All your mighty act. 당신의 모든 힘 있는 업적들, 이루신 것들, 이런 것들을 곰곰이 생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잊지 않겠다는 거야, 제가. 지금 힘이 없는 것 같아도. 그 다음에 이제 바뀌어요. 한 칸 띄었어. 아, 글씨가, 글씨가 너무 작아져서 뒤로 당기면 좀 글씨를 크게 보이게 좀 해보려고 하면 이게 조절이 안 돼서. 예.
Everything you do, O God, is holy. No God is as great as you. Everything you do. 모든 것이야. You do. 당신께서 하신 모든 것. O God. 하나님이신 당신께서 하신 모든 everything이 is holy다 이거예요. Everything is holy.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No God is as great as you. No God. 신은 없습니다. Is as great. 위대한 신은 없다. As you. 당신처럼 위대하신 신은 없으십니다. You are the God who works miracles. 당신께서는 the God, 그 하나님이시여. 어떤 who works miracles, 기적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당신께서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이거야. the를 써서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그 기적을 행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You showed your might among the nation. 당신께서는 showed 보여주셨습니다. Your might 힘을 among the nation 문민족들 가운데서 힘을 보여주셨어. 당신께서는. By your power you saved your people, the descendant of Jacob and of Joseph. By your power 당신의 그 힘으로써 you, you, 요, 이게 이제 you가 주어야. 보이셨어요. 요건 수식어야. 여기까지는. By your power 당신의 힘으로 당신께서는 saved 구하셨습니다. Your people 당신의 백성을. 근데 콤마가 있어. 그럼 설명이야. 백성이 누구, 어떤 백성이냐? The descendant of Jacob and of Joseph. 조셉, 제이콥과 조셉의 후손들인 당신의 백성을, 즉 저희를 구해 주셨습니다. 자, 아유, 또 안 되네. 자, 붙들고 해볼게요. 자, 이제 한 칸 또 띄었어요. 그러면 이제 앞에 거 내용과 조금 다른 내용이 나오는 거죠. When the uh, waters saw you, O God, they were afraid, and the depths of the sea trembled. When the waters, 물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the water를 썼어. the를 썼어 하면은 이 water, 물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강이나 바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The waters. 그런 그 강이나 바다들이 saw you, 당신을 봅니다. 봤습니다. 봤을 때, O God, 하나님이신 당신을 봤을 때, they, 이 waters, 그러니까 뭐 물이나 물인 the waters니까 뭐 총칭으로 쓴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waters를 복수로 해서 했기 때문에 뭐 강이나 바다나 뭐 이런 거, 대양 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were afraid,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the depths of the sea, 깊은 바다가 trembled, 떱니다. 무서워 떱니다. 깊은 바다가.
The cloud poured down rain, thunder crashed from the sky, and lightning flashed in all direction. The cloud, 구름이 poured down rain, poured rain이야. Poured down rain, 비를 쏟아냅니다. 아래로. 그래서 down이 들어간 거고. 어제, 어제 설명한 거에 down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이거는. 아래로. 이것도 아래로 떠, 쓰러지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비는 쓰러지는 게 아니고 내리는 거니까 pour down rain이야. 비가, 구름이 비를 쏟아냅니다. Thunder, 그리고 천둥이 crashed from the sky, 하늘에서 음, 쿵쿵거립니다. 울려, 울립니다. 그리고 lightning, 번개가 flashed, 번쩍입니다. In all, 온 사방에서. 온 사방으로 번개가 번쩍이요. 그래서 the crash of your thunder rolled out. The crash of your thunder. 여기까지 한, 한 단어로 봐야 돼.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래서 그 당신이 치시는 your를 쓴 거야. 그러니까 your thunder라고 쓴 거니까 당신이 치시는 천둥 소리라는 얘기지. 천둥의 쿵쾅거리는 소리가 rolled out. Roll은 굴르는 건데 이 뜻이 또 저기 어 쿵쿵거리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천둥이, 당신의 천둥 소리가 울립니다. 울린다는 뜻이 있다고. 울려 퍼집니다. 울렸습니다. 그리고 flashes of lightning, 번개불이 lit up the world, 세상을 밝혔습니다. 또는 세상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 lit는 light의 과거로 쓴 거예요. Lit라고 lit이라고 해가지고 동사로 쓰시기, 쓰기도 해요. 그렇지만 여기서는 light에, 여기가 roll이잖아. Rolled 과거로 썼죠. 그래서 여기도 light의 과거로 쓴 거야. 그래서 lit, lit이 light의 과거로 쓴 거다. 그래서 그 번개불이 lit up이야. The, the world, 세상을 불 밝혔다 하기도 하고 또는 어, 불을 지폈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건 뭐 그거는 내용상 어떤 게 맞을지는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고. 그래서 the earth, 땅은 trembled and shook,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해서 이 땅이, 그건 지구죠. 땅은 trembled, 떨었으며 무서워 떨었으며 shook, 흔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지진이 난 거지. 막 천, 천 그러니까 이 예, 천지조화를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에서 땅에서 뭐 이런 기적들을 행하신다. 그 무서 이런 거를 그 다시 또 표현한 거죠. You worked. 그리고서 you work. 아, 글씨가, 글씨를 어떻게 좀 크게 보이려고 하는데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안 되면, 아, 요건 좀 각자 걸쳐져 있네. You, 그래서 당신께서는, 하나님께서는 walked through, 걸어가셔, 통과해, the waves, 그 파도를, 응? 통과해 가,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you, 당신께서는 cross the deep sea, 깊은 바다를 또 건너셨습니다. But, 하지만 your footprint couldn't be seen. 당신의 그 발자국, footprint는 발자국이죠. 발자국은 couldn't be seen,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You, 그러니까 남기지 않으셨다는 거지. You led your people like a shepherd with Moses and Aaron in charge. 당신께서는, 하나님 당신께서는 led your people, 당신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이끄셨어. Like a shepherd. 양치기, 목자처럼 이끄셨어요. 이끄셨습니다. 그런데 콤마가 있지. 어떻게? With Moses and Aaron in charge. Moses와 아론이 in charge야. 담당해서야. 담당해서, 요 with는 이걸 뭐 함께 이끌었다고, 함께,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과 함께 인도하셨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you께서 led 당신 백성을 이끄셨어. 목자처럼, 목자처럼 이끄셨는데 어떻게 이끄셨냐? 모세와 아론의 일 담당해서, 모세와 아론으로 하여금 담당하게 해서 이끄셨다. 이렇게 해야 좀 어울리, 상황이 맞을 것 같아요. with, with를 같이 했다는 것보다는 in charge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in charge는 담당하는 거거든. 담당하여. 그러니까 업무를 맡아서 이런 말이란 말이야. In charge of면은 담당, 담당이잖아요. 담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담당하여, 그러니까 시켜서 이런 얘기지. 담당하여 그 당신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을 목자처럼 인도하셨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담당하게 해서 모세와 아론을 시켜서 이렇게 인도하셨다. 이렇게 해야 맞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늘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것. 그러니까 지금 이제 처음에 나왔던 내용이 하나님께서 지금은 저, 저희한테 기도하는데 기도도 잘 안 들어주시는 거지. 그러니까 아, 잠깐 쉬시고 계신 거야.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게 제가 하나님께서 힘이 빠졌다고 생각한 거지, 기도하는 분이. 그렇지만 과거의 거를 회상해, 기억하고 회상하겠다는 거. 그 놀라우신 일을 하신 거를 회상한다, 자기가. 그리고 앞으로도 곰곰이 생각할 거다. 그러니까 에, 하나님이 힘이 빠졌다고 지금 생각하시지만 그렇지만 않다는 거지. 과거를 제가 회상을 해서 과거에 이만큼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 하늘을 지배하시고 그리고 다 비도 내리고 천둥치고 떨게 하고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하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우리를 인도하신 것, 모세와 아론을 시켜서 인도하신 것, 이거를 음? 또 기억하고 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거죠. 기도하시는 분이. 자, 오늘 우리 다 같이 우리한테 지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걸 들으지 않는다고 해서 힘 빠지지 말고 우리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역사하신 그거를 생각하며 우리 오늘 하루 기도하면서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